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가 만난 사람들입니다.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은 인생 2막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시고 계십니까? 오늘 만나볼 분은 이 수십 년 동안 이 종교와 강단에서 활동하시다가 지금은 사람들에게 문화유산을 해설하는 문화관광 해설사로서 인생 2막을 시작한 분입니다.
Without you, 'cause boy, you complete me.
기자가 만난 사람들, 오늘은 신성덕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합니다.
And in time, I know that we'll both see that we're all we need. 'Cause you're the apple to my pie. You're the straw to my berry. You're the smoke to my high. And you're the one I wanna marry.
선생님, 지금 문화관광 해설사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네.
주로 어떤 문화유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을 하고 계십니까?
네, 처음 시작할 때는 중구의 문화유산 해설을 시작했고요.
네.
그때도 한양도성, 서울 한양도성에 대한 것을 매력을 느껴서 여기에 많은 관심을 갖고 해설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은 4년 6개월 전에 서울시에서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서 서울 한양도성 해설사를 모집했어요.
예. 예.
근데 거기에 합격해가지고 지금까지 서울 한양도성 해설사를 하고 있고요.
예.
작년에는 또 중구청에서 을지로 상가사가를 해설하는 을지유람 해설사를 뽑았습니다.
네.
거기에 또 들어가서 현재 을지유람 해설사도 겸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문화관광 해설사로 인생 2막을 시작하신 건데요.
네네.
그전에는 좀 신학과 그리고 강단에서 20년이 넘게 활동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이렇게 해설사로서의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선생님.
예. 이제 미국에 갔을 때, 그랜드 캐년을 갔을 때 그 해설사가 있었는데요.
네.
그 해설사가 신학대학 교수였어요.
예.
그래서 신학대학 교수가 은퇴하고 하시는 걸 보고 나도 <laughs> 이제 은퇴하게 되면 저걸 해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 생겼는데, 그래서 제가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문화유산 해설사 시험이 마침 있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그 교육을 받고 시험을 보고 또 합격한 다음에 이것을 시작을 했습니다.
예. 아, 미국 그랜드 캐년에서 그곳에서 현지에서 만난 문화관광 해설사.
예. 네. 예. 예.
아, 그게 우연이 돼서 매력을 느껴서 이 한국에 돌아와서 준비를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
이 일을 하시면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는요.
<laughs> 우선 제 전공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예.
그죠? 아니니까 더 공부를 많이 하게 되고 집중해야 되고 또 이렇게 많은 것을 또 여러 군데 그 강연도 듣고 찾아가 봐서 해설을 또 요청해 보기도 하고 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본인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어떻습니까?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도 중구에 있는 다산동에 있는 한양성곽길이죠.
네네.
이 중구만 하더라도 이렇게 문화유산들이 참 많이 있어요.
네.
이게 사람들에게 좀 해설을 하다 보면은 어떤 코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매력을 느끼던가요?
네. 우리 한양도성은요, 남산 구간, 인왕산 구간, 북악산 구간, 낙산 구간 네 구간 나눠서 설명하는데요.
네. 예.
해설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남산 구간을 우리 시민들이 제일 좋아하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중구청 관하에서는 우리 무슨 국보 1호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숭례문 국보가 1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산골 한옥마을, 한옥마을이 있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청계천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은 청계천 많이 좋아합니다. 그러나 청계천은 종로와 중구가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그 천 하나를 두고요.
네네, 예.
예. 어떻습니까? 여기 와도 참 전경이 참 좋고 중구의 모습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선생님?
네네, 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시면서 문화 해설사로서 활동하시면서 가족들이 응원이 없으면은요, 참 힘든 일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죠?
아, 그렇죠.
예.
가족들이 뭐 응원하고 뭐 해설 떠나면 너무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
<laughs> 어떻습니까? 이렇게 어떤 문화 해설사로서 인생 2막을 시작하셨는데 전공도 전혀 다른 분야로 말이죠.
예. 예. 예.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아, 나도 인생 2막을 계획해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선생님 좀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제가 서울시립대학교에서는 경영학 전공했고요.
네.
안양성결대학교에서는 신학을 전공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전공으로 인생을 살아보려고 해서 역사문화 쪽으로 왔습니다.
예. 예. 네.
와서 공부하고 해설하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
<laughs>
조금 더 걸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예. 예. 그리고요, 우리 저 서울 한양도성 해설사의 경우에는 11월, 12월에 심화교육을 또 시킵니다.
네. 예.
그래서 심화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우리들이 공부해야 되고, 자기들이 공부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고, 또 단체적으로 가서 보할 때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예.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 한양성곽, 선생님이 이 장소를 좀 추천해 주셨어요.
예. 네네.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많은 곳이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우리 한양도성에 오시면 태조 시대에, 태조 이성계 시대에 이제 처음으로 한양도성을 이제 만들었고요.
예. 네.
잘 아시다시피 정도전이 총책임 맡아서 설계했고요.
네. 네.
18.627km입니다. 그래서 하는데 지금 현재 남산 구간에는 태조 시대에 쌓아놨던 성곽과 그다음에 세종 시대에 쌓아놨던 성곽이 그대로 현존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숙종과 순조 시대의 성곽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조선 왕조 시대의 모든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문화관광 해설사로 활동을 하시면서 아, 이때 참 뿌듯하다 하고 느끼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우리 예를 들어 말해서 이제 이 남산 구간을 광희문부터 출발해서 쭉 해설을 해서 숭례문까지 3시간 반, 4시간 동안 해설하고 나서 끝나고 나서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일주 전에 중국의 만리장성을 보고 왔는데 우리 한양도성에 이런 숨은 이야기가 있는지 몰랐다 하는 걸 생각할 때 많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네. 네. 예.
네.
자, 선생님의 계획을 아까 여쭤봤더니 80세까지 이렇게 해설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 네.
얼마나 남은 거죠, 지금?
지금 제가 72세니까 8년 남았습니다.
<laughs> 네. 예.
8년 남았는데 근거가 없이 그냥 8년도 하겠다는 거가 아니고, 이제 저와 같이 역사 탐방하시는 분들이 80세 동아리가 있어요.
네. 예.
그분들이 산을 지금도 잘 넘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넉넉히 넘을 것 같습니다. 예, 현장에서 80세까지 해설하고 싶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앞으로의 좀 계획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지금 서울 한양도성을 해설하면서 우리들이 사명을 가지고 하게 됐어요. 우리가 나이가 좀 있다 그래도 힘이 납니다. 왜냐하면 우리 조상들이 이거 성을 쌓을 때 너무 힘들게 쌓았어요.
네.
너무 힘들게 쌓았기 때문에 그 성이 현재 620년 동안 보존돼 있다. 2020년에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면은 세계에서도 많은 우리 세계 시민들이 올 것으로 사료됩니다. 예.
오늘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것, 말은 쉬운데 정말 실천이 어렵거든요.
네. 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오늘 제 자신도 많이 반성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80세가 아니라 선생님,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90살, 100세까지 계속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